방.
있지.
먹을 고정. 어, 돌았어.
넬라.
위다. 위로 옮길게, 위로.
넬라.
12시 방향.
쪽 암수.
오케이.
암수.
1.
암수 정훈이가 나랑 같이 던졌다.
응.
나가.
4,
파.
5, 4.
오. 파보파. 아파 방시. 나가. <clears throat>
맞아요.
나 멀어. 안 돼.
알았어.
케어 안 돼.
넬라. 어글자 확인.
나야.
터졌어요.
뭐야, 이거.
수민이 암수.
What?
확인이요.
케어 안 돼. 보여줄게. 협.
넬라.
광.
있지.
구미 암수.
전지에.
그대로 있을게.
해나가.
헤드셋 가져감.
어중.
저가중.
여가중.
저중.
왜 이렇게 안 터져?
뒤에 구슬 하나 셌다.
어그라긴.
저요.
지원이 암수.
정산 생각하기.
정산 나와요.
정산할 때 이거 조심, 이거.
올려치기.
사라졌어.
확인.
오. 가가.
카운터 가능.
뒤에 거 될 듯?
아.
우유 암수.
왜 앉죠?
풀정.
다음 풀정.
끝나고.
벽 조심해, 벽 조심해.
나, 아.
뒤 확인.
깐다 이거.
캔슬했어.
그죠.
끌.
풀당. 바로 나와요. 업카.
하야.
다 몰치에요.
호미 암수. 어차피 남았어, 이게. 아쉽긴 한데.
굿.
9시 별.
9시 별.
9시 별.
끝.
램.
네.
이거 줄게. 좀만 째봐.
677.
벽돌 절구 줄게, 이러면.
네.
아리 안 쓸 거야.
넬라.
연하.
끝나고 바로 가요.
아, 올렸어.
다 올라감.
퍼펙트. 딜.
케어됨.
넬라.
이릭.
암수.
암석을 씹혔어, 형.
안 들렸어.
호미 암수.
빠져줘.
카운터.
빠져요.
쳤어. 쳤어.
연하.
넓어?
자리 많아요.
맞.
피하는 거 위주로 해주세요.
한 번 더.
막타. 끝.
동.
위에 봤다.
똥 내가 가져감.
취업 암수.
그래, 편하게 와.
감수.
네.
없어.
넬라 드림.
억울하게.
확인.
콜라.
얼령 생각해.
연하.
되나? 조금 좁아.
나. 위에 봤다. 위. 넓어. 막타. 끝.
프로 암수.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
오버딜.
음.
악성기
조금 늦게 올릴게.
끝나고 나와.
감을 거야.
넬라 먼저.
음. 지금 다 올라갔어. 끝나고 감을 순 있는데 생각해 사실.
오케이. 넬라.
아, 삼부리, 삼부리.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2,
3불이 2,
2요.
3, 2, 2,
2, 2.
2 확인.
괜찮아.
2, 2.
충분해, 충분해.
저가부터. 침착하게 저가부터.
침착해요.
끝났어.
침착해. 음. 다음 6분.
6불 1이에요.
6불, 1.
1 확인.
3에 똥 빼고 와요.
음.
저가부터.
천천히 나가.
암수 6개. 카운터 해줘. 나 백광.
네.
오케이.
200억.
밀렸어.
땄어요.
심포 감을 거야.
나 감을 수 있어.
오케이.
몸광.
다음 암수 수민이.
피릭.
피리. 상어.
카운터 쳐야 돼.
카운터 쳐야 돼요.
넬라.
그거 있음?
나 컨디션 괜찮아?
넬라
가운데 보면서 피해. 바닥 피해.
넬라 없어요. 넬라 10초.
뭔가
수가 있어. 밀렸다.
다음 거 피해야 돼, 장판.
바닥 계속 피해. 암수 내가
넬라 안 돌아요, 아예.
잡기.
홈인 것 같아.
어글자 확인.
아니다.
빠지고.
음. <clears throat>
10줄 남았어.
몇 줄 안 남았어요. 텔.
올려치기 조심.
유황 조심.
위로 갔어.
동.
제가 유도할 거예요. 헤드 빠져주시고 딜.
같은 거.
지원이 암수.
확인했어요.
나도야. 어.
버프는 안 올릴게. 음. 음.
딜하고 저가.
나 3번 3초만 기다려줘.
풀 컨디션.
3초만 기다려줘.
네.
아이고.
풀버프.
넬라 썼어요. 딜.
밀렸어, 풀법.
보스 몸 뚫는 거 조심.
음.
네.
광시.
부유 암수
한
광시 끝.
이어줘.
번 더 터져요. 중앙 한 번 더 터져.
그리함수? 아니야, 이거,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갔어요.
그냥 말하면 너 어차피 이것도 오버딜 되니까.
아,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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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음. 됐어.
직장 염동력만 조심.
오케이.
네.
오케이.
음.
미니맵 봐.
랜덤
랜덤찍 맵 봐요.
대시.
터지고 들어가.
넬라. 빠지고.
위에 봤다.
토미 암수.
장판.
시작.
피자.
장판 안 사라져. 옳지.
십자. 피하고. 넬라.
피릭.
클릭.
클릭.
앞에 조심.
취업 암수.
포션 6개야, 나.
57개.
나오면 던진다.
나 케어 안 돼. 북한 찼어. 나가는 거. 붙은 거.
오케이.
똥 봐.
동생.
가만히.
밑에 봤다.
넬라.
일단.
돌아돌 때 말 좀.
프로 암수.
오케이.
나 봤어.
오른쪽.
나 아무도 없다, 여기.
나이스.
넬라.
알갈. 바닥.
맞아요. 피자예요. 바닥 조심.
장판 아직 안 사라졌어. 끌당.
글땅.
끌당.
수민이 암수.
아, 오케이.
오른쪽.
맞지.
오른쪽 본다.
그래요.
넬라.
물량 많아요.
백안전.
불정.
풀정.
봤어?
그죠?
이 파티 각성기 있어. 암수 올라.
여기. 염동 없다.
템포 유지해야 돼.
여기.
응.
오케이.
홀 하지마, 이제. 저거만 집중해봐.
확인.
좀 어려워, 저거.
어그로.
저요.
앞구리.
6시. 하나 실패. 아씨. 저 돌아요?
쳐줘, 쳐줘, 쳐줘.
몇 개 실패 직사지?
나머지 내가 다 했어, 저거.
이거 못 감을 것 같아.
문방.
아, 확인.
알았어. 나 할게.
딱붙.
오케이.
할만해요.
응.
할만해요.
암수 내가 넣었어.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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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래 안전. 케어 안 돼.
다음 암수 지원이.
바닥 조심.
쉴드 없어졌음. 아직.
영도.
운동.
아, 걸렸어.
응.
문방.
구미가 암수 좀 이어줘.
초각 감는 중.
구미 암수.
넣었어.
옳지.
넣었어.
나봤다, 나봤다. 아, 얘들. 밑에.
방.
백안전.
옳지.
딜 좀만 빡빡하게 해봐.
어글 봐. 왼쪽이야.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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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전.
두유 암수.
주암수.
우미야, 나 술 안 될 것 같아.
중앙 갈 거야, 아마. 응. 느낌 붙은 것 같아.
나가, 나가.
오케이. 끝나고 완료.
응.
바로 들어가.
구미형 어글.
어그로.
하나 실패했어, 미안.
케어가 된다.
나 풀 컨디션. 가보자.
각성기 쓸게요.
나 각성기는 없어. 어, 광시만 가볼게.
제가 있어요. 넬라까지 감을게요.
2번.
가야 돼, 우리.
아래.
딜.
딜.
버프 다 올렸어.
바닥 봐. 바닥.
응.
간.
피란.
구미 암수.
응.
옳지.
떨어돌면 말 좀.
지금.
올렸어. 피릭.
필.
심포 있어, 그냥 딜해.
상황 생각. 빛났어요.
어글 홀라.
잠깐만 피. 응. 안전 조심.
호미 암수해줘.
버블.
야, 감아줘, 감아줘!
이기면 봐. 아, 소리.
좀만 해줘.
옳지.
침착하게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집중해.
침착하게. 끝까지 집중해. 리듬 유지해, 리듬 유지해.
됐다, 씨발 새끼.
씨발!
아, 이발.
씨발! 아, 심장 아파.
아, 예병 진짜.
아, 형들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로. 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